안녕하세요. 최팀장입니다. 오늘은 차가 좀 크네요. 2015년 올뉴 카니발이고요. 하이리무진입니다. 핸드폰은 카메라 잡기도 차가 워낙 높고 크다 보니까 아주 큽니다. 지금 14만 킬로를 주행을 했어요, 이 차는. 근데 좀 재밌는 차입니다. 지금 제가 뭐 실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뭐 카니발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뭐 저 뒷좌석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앞좌석부터 보시면 뭐 이렇게 리무진 시트 돼 있고요. 저도 처음 보는 게 많아요. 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별도로 돼 있고, 내비게이션 돼 있고, 내비게이션에 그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에, 그리고 뭐 열선하고 통풍 있고요. 그다음에 냉온 조절 버튼이 있어요. 냉온 조절. 예. 그리고 뭐 시트도, 가죽 시트도 거의 리무진 끝판왕입니다. 예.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요. 기본적인 이런 옵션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2015년식이고요. 14만 2,600km 주행한 차입니다. 엔진은 괜찮아요. 제가 살짝 봤는데 엔진 미션 뭐 크게 없습니다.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고 위에가 내비게이션인가? 저도 이렇게 뭐 개인분이 이 차는 지금 드라이브를 놨는데요. 드라이브를 놓으니까 전방에 카메라가 나오네요. 지금 중립을 놨고요. 후방을 놨고요. 다시 전방 드라이브를 놓으니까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뭐 아주 옵션은 다 있네요. 그리고 불을 켜면 이렇게 화려해지네요. 어휴. 자, 지금 설명드릴 거는 9인승 차량이에요. 9인승 차량인데 보시는 것처럼 난 이 시트를 떼어놨어요. 이 시트를 떼어놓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고요. 여기 견인고리가 있더라고요. 이 견인고리에 이거 저 혼자 못 들겠어요, 이건. 어휴, 이런 별도 트렁크가 있어요. 이 트렁크의 이 부분하고 이 견인고리를 빼서 이 부분하고 연결이 되면은 여기에도 또 이 별도 트렁크에도 번호판이 붙어 있고, 그다음 별도 트렁크에도 후방 카메라가 연결이 돼 있대요. 그래서 이 트렁크 말고도 여기서 이렇게 트렁크를 크게 연결을 해서 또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주 뭐 전 차주분이 뭐 캠핑 목적으로다가 이렇게 다 개조를 받아서 승인까지 다 형식을 받은 차량이에요. 네, 보시는 것처럼 뭐 저도 카니발을 많이 보고 다니지만 이렇게 화려한 카니발은, 예, 저희 상사에 있는 차량인데 좀 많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리무진 차량이고요. 이쪽 도어도 열리는 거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의자. 저 지금 트렁크, 보조 트렁크가 있어서 뒷자리를 지금 띄워넣어서 여기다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 차를 만약에 구입을 하시면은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 드릴 거고요. 예, 리무진답게, 저렇게 뭐 노래방도 되고 이런 모니터도 있고요. 아주 옵션이 화려합니다. 예, 이 리모컨이 저거 모니터를 조작하는 건가 보네요. 예, 아주 그냥 뭐 저도 처음 보는 옵션이 많아서 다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잘, 예. 여기도 냉온 이게 조절하는 게 있네요. 네. 차량이 보통 지금 10만 킬로대 미만이 한 2,800만 원대 시세가 있더라고요. 지금 이 차는 14만 킬로로다가 좀 현재는 제가 가격은 별도로 알려드릴게요. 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그냥 옵션은 화려합니다. 예, 간단하게 사고 부위 한번 볼까요? 예, 휀다 갈았죠? 휀다 교환했고요. 예, 저쪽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깨끗하네요. 트렁크는 교환 없고요. 뒤쪽은 사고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사고가 없는 차량은요, 이렇게 잡아당겨도 잘 뽑히지도 않아요. 예, 뭐 양쪽 다 크게 문제 없는 것 같고요. 트렁크 안쪽도 이렇게 살짝 제가 보니까 사고 없이 깨끗합니다. 예. 계속 카니발을 보다 보니까요, 이렇게 전동으로 작동되는 게 뭐 굳이 필요가 있을까 했는데 사용해 보니까 제가 보니까 편해요. <laughs> 있는 게 좋습니다. 아, 이쪽 앞쪽. 자, 여기 잘 보세요. 야, 이게 잘 카메라로 나올래나? 예. 그리고 이쪽은 사고 없고 이쪽은 괜찮고요. 휀다 갈았네요. 예, 도어도 손댔고요. 트렁크 볼게요. 예, 본넷도 손을 댔고요. 예, 이쪽 양쪽 본넷 풀린 흔적 있고, 예, 라디에이터 서포트도 교환했습니다. 이 차는 지금 앞삼박이라고 해서 앞에 양쪽 휀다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도어 수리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니까 보니까 이쪽 안쪽 있죠? 이걸 사이드 패널이라고 하거든요. 이쪽 사이드 패널. 예, 이쪽 사이드 패널 교환이 있습니다. 이쪽. 예. 차라리 이렇게 여러분 사고가 났으면 사고가 났다고 이게 떳떳하게 얘기하는 게 더 저는 오히려 중고차 성능지나 이런 데 정직하게 나와 있는 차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쪽 도어는 안 건드렸고요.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뭐 카니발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저 웬만한 것도 눈에 보여요. 이런 거 괜히 잡혀서 저한테 창피당하느니 뭐 이렇게 성능지나 이런 데 또 솔직하게 나와 있는 게 이런 차량이 차라리 어쩌면 낫습니다. 예. 근데 사이드 실 패널이라고 하는데 이 안쪽 패널 있잖아요. 이 안쪽 패널. 이 안쪽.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 A pillar, B pillar 다 뜯어내는 게 아니라 이 안쪽 패널만, 이 펜다를 들춰내면 이 안쪽 패널이 나오거든요. 요것만 교환이 된 거예요. 이 안쪽 패널만. 그러니까 이쪽 펜다 사고가 좀 있어서 이쪽 펜다 사고가, 앞쪽 사고가 있으면서 펜다가 좀 밀렸나 봐요. 그러면서 도어 건드렸고 이쪽 패널을 수리를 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뭐 도어를 닫으면서 특별하게 뭐 다른 의미나 뭐 그런 거 없어요. 제가 뭐 안쪽 도어류 다 보고 있는데요. 이쪽 도어 판금 없고요. 이쪽 도어는 수리가 없는데 사이드 실 패널 좀 수리를 했고요. 나머지는 뭐 작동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어요. 예. 저는 이 차를 보고 좀 신기한 게 이 뒷부분이었어요. 아무튼 예, 이렇게 뭐 이렇게 별도 트렁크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크기가 엄청납니다. 이거 웬만한 성인 남자 혼자서 못 들어요. 예. 이거 한 성인 남자 둘이서 들어야지 될 정도, 둘이서 들어야 될 거예요 아마. 예, 무게도 좀 있고요. 또 이 안에 부피도 상당히 커가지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노래방 시설이라든가 뭐 캠핑이나 이렇게 하기에는 최적화된 차량인 것 같아요. 예. 오늘 좀 이런 저희 상사 매물 한번 전에도 한번 제가 블로그나 이렇게 한번 소개를 했는데 몇몇 분이 계속 연락이 오셔가지고 한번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좀 찍었습니다. 예. 예, 최 팀장입니다. 아주 화려하죠? 예, 제가 봐도 리무진 차량이 돼서 막 확실히 화려합니다. 2015년 8월식 차량이고요. 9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뭐 옵션은 제가 뭐 앞서 설명드리는 것처럼 옵션은 카니발에 있어야 될 옵션은 뭐 거의 모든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모니터도 잘 작동하고요. 앞뒤 카메라도 다 있는 차량이고 작동합니다. 뭐 데일리 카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고요. 예, 어떻게 뭐 좀 여행용으로다가 이렇게 쓰시는 차량이면 상당히 아주 멋진 것 같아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앞 삼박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사이드 실 교환했습니다. 예, 제가 요즘 많이 카니발 보러 다니는데 사고를 숨기는 차가 많아요. 진짜 뭐 제 채널을 가끔 딜러분들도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연락 오시는 거 보니까. 예, 진짜 계속 그러면 <laughs> 저도 제 유튜브에다가 그 차 번호판 다 공개해 버리려고 그래요. <laughs> 진짜 자꾸만 이렇게 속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자꾸만 있어가지고, 그 사고가 났으면 났다고 좀 떳떳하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좀 자꾸만 이렇게 숨기려고 하고 좀 그런 부분이 좀 제 눈에 들어오는 게 있어서 좀 안타깝네요. 아무튼 이 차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렇게 옵션이 풍부하고요. 지금 14만 킬로대 수도권에서는 현재는 최저가예요. 예, 가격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뭐 싼 가격은 아니죠. 예, 저렴한 가격은 아닌데 지금 하이 리무진이 보통 10만 킬로대 이하가 2,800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5만 킬로대는 거의 뭐 한 3천만 원대. 이러다 보면 같은 연식이에요. 지금 15년, 16년 이런 연식에. 그러다 보니까 저렴하지가 않아요. 예, 아무튼 인기도 많고 이렇게 하이 리무진 차가 뭐 이렇게 시트도 이렇게 다 좋고, 이 차는 이걸 다 개조를 한 것 같아요. 시트 보세요. 이렇게. 예, 전 시트 다 이렇게 개조를 했어요. 다 개인이 장착을 하신 것 같아요. 순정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하이리무진은 많이 안 봐서 이게 순정 시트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이렇게 풍부한 옵션에 이렇게 좀 즐기시길 원하시는 분은 한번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번 연락 부탁드릴게요. 예, 차는 인천에 있고요. 예, 사고는 있습니다. 사고 부분 말씀드렸고요. 예, 뒤쪽은 사고 없어요. 제가 하부도 봤는데, 예, 오늘 제가 좀 일정이 있어서 지금 밑에는 제대로 못 찍었어요. 근데 영상을 안 찍었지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하부 앞 전륜 후륜 다 봤고요. 크게 뭐 부츠류나 뭐 부식류 이런 데 문제 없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간단하게 주행을 해봤는데도 크게 뭐 하부 소용 없습니다. 만약에 원하신다, 보고 싶다 그러면 오세요. 오셔가지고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간만에 좀 다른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2015년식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차량입니다. 뭐 아주 그냥 좋습니다. 예, 뭐 가죽도 좋고요. 아주 착좌감도 좋고 좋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 연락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